훈련을 마치고 일선으로 배치되어 육사단 이연대 삼중대 이소대에 갔다. 우리 중대는
내가 군에 입대한 것이 사십팔 년도
천구백오십 년
팔월 구일 날
평양에서 서울까지 도보로 걸었습니다.
현지에서 입대, 가 입대를 해가지고
학교 중퇴했지.
학교 다니다가
학교 동창들하고 한 십팔 명이 집단으로 그때 입대했어요.
열일곱 살 먹었어요.
열다섯. 중학교 이 학년.
교사로 있다가 자진 입대, 나라가 안 되겠다 싶어서 자진 입대했습니다.
내 이십 대는 고난의 시대지, 뭐 고난의 시대지. 이십 대는. 전쟁 중에는 이 신발 한 번도 못 벗어봤어요.
여자들이 간호원도 있었고 교환수도 있었고 저는 이제 사무원을 했죠. 쌀 배급도 주고 간장, 된장 뭐 이런 거.
여기 이십일 살 살 때 토굴에서 이제 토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없지, 없지. 아주 그 후회하는 건 없지. 다 이십 대 그 뭐 만점이지. 점수를 매기면 만점이지. 만점.
꿈을, 꿈을 꿀 수가 없지. 전쟁 났는데.
사적으로 일타 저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유는 없었습니다.
지금까지 안 해본 일이었고 살기 위해서.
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그래도 학업은 계속해야 되지 않겠나.
내가 열일곱 살 갔으니까 어머니 좀 보고 싶고.
삼 일 만에 돌아오겠다 이런 약속을 거의 다 비슷하게 했어요. 부모님한테 삼 일만 있으면 돌아올겁니다 이러고 어머니 갔다 올게요 이러고 그, 그런데 못 갔지. <laughs>
얘가 그 연막탄 이걸로 통조림 깡통인 줄 알고 먼지다가 터졌거든요. 그 애 못 내려놨던 거. 그게 이제 좀 생각이 많이 나고.
같이 갔던 고향의 친구가 거기서 전사를 할 때 내가 그 친구를 보듬고 울고 그랬어요.
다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친구들 생각하면 제일 참 마음이 아프지.
생각 안 하려고 애만 써요. 왜냐면은 내가 생각해봐야 소용없는 게라.
현충일 되게 되면은 뭐 꼭 호경문에 찾아서 뭐 참배하고 하는 일.
지금 오래돼가지고 그런지 다 응? 지나갔네요. 예.
육이오와 같은 그런 일이 뭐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끔 육이오라는 걸 제대로 좀 알고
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없어야 된다는 거. 후세에는 이런 전쟁이 없어야 된다는 거.
어차피 뭐 후세들은 앞으로 전쟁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.
같이 한때 모여 살자 그래서 갈라지지 말고 싸움 없는 나라, 전쟁 없이 편안하게 살면 좋다.
부처님 말씀대로 부처님이 정직하게 해라, 사욕하지 마라, 남 음해하지 마라. 이것만 지켜도 부처님 말씀 들으면 우리 국민들이 안 될 게 없습니다.
열심히 살아라. 열심히 공부도 잘하고 질서도 지키고 뭐 부모, 형제 또 우애가 있고 말 잘 듣고 그러면 좋잖아.
투철한 국가관을 가지고 자기가 태어날 때 소질, 그걸 백 번 길어서 우리나라가 더 부강하고 세계 지투가 되도록 나는 바라는 사람입니다.
날이 갈수록 더 가까워져야 되는데 더 멀어지는 것 같고 가슴이 아픕니다.
여보, 지금 오늘 내가 여, 어, 육이오 행사에 여 와서 <laughs> 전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가 마음을 잘 먹고 몸이 건강해서 살아서 나오도록, 나사가서 나오도록 발현이 그밖에 없지.
참 이남의 피난 나와갖고 이렇게 이북 사람끼리 만났다는 게 굉장히 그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서로 위하고 사랑하고 마지막 생명 다 끝나는 날까지 살고 싶어요.